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서튜브의 연서입니다. 오늘은 이마트에 와봤는데요. 지금 채소 있는데 와봤어요. 여기 채소도 있는데요. 오늘 계산기. 네, 있어요. 응? 네, 여기 있는데요. 여기 다른 거요. 여기 이렇게 채소 여기까지. 이준아!
응. 안녕하세요, 이준입니다.
이준아, 어디 왔어?
이마트.
이마트 왔지?
어.
이마트엔 뭐 팔아?
맛있는 거.
맛있는 거랑 또
장난감이야.
장난감이랑. 이준이는 이 공룡 퍼즐 샀잖아. 이 공룡 퍼즐. 이제 이 공룡 퍼즐 샀어요. 이제 이거 들어봐. 네. 여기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공룡 퍼즐 여기 있고요. 여기 버섯 엄청 많아요. 새송이 버섯인가 봐요. 여기 새송이가 들어있나 봐요. 내 송인데? 여기 무가 있는데요. 여기 썩었어요. 팔릴까요? 여기 이건 모르겠어요. 댓글 쓸 수 있으면 써주시길 바랍니다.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우리 엄마까지는 찍지 맙시다. 네, 여기부터. 네, 근데 여기에 이렇게 공룡시대로 간 뽀로로와 친구들 다양한, 아니, 다시 보여줘. 다시. 다양한 조각의 퍼즐 맞춰봐. 아니, 맞춰보세요. 여기 공룡이랑 뽀로로랑 루피랑 <gasps> 이거 이준이가 좋아할 것 같아요. 20조각, 30조각. 와, 이거 진짜 어렵겠어요. 네. 자, 여기 맛있는 새우, 생새우, 생이래요. 여기 이렇게 되고요. 여기 잡아먹겠다. 여기 유튜브도 있어요. 여기 TV 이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는 건가 봐요. 이거 봐봐요. 이거 보세요. 그쵸? 은빛이 살아있는 제주산 은갈치. 여기 다양한 종류별이 있는데요. 자, 오늘은 저기 장난감도 있고 많은 게 있는데요. 다음엔 어떤 걸 찍어 볼까요? 다시 2탄, 3탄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이주일도
안녕. 안녕, 따랑따랑.
<laughs> 딸랑딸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오늘도 이마트.
엄마 이거.